건물이나 이런 건좀 다른데, 크게 막 그건 없다. 한국이랑 뭔가 느낌이 비슷비슷하다. 사람 사는 데가 다 똑같네. 스페셜티 커피를 파는 데가 있네. 근데... 아니, 네. 우리 지금 커피 마시러 갈 거잖아. 추로에. 이제 백년 된 집에 커피를 먹어봐야지. 몽무 어, 몽무 밖에 묶어놨어. 네. 사람 많은 것 같지 않나, 이제? Yeah, what's this? It's the best tour in the world. What is the name of this? Turon de Gijona. Turon de Gijona. Mm -hmm. Can I also try other one? Which one is the most popular one? The most popular is this and this one. This is my favorite. Okay. The name of the shop is HB. Ah, gracias. &E. So we will try later. Okay, thank you so much. Choda. Ah. <laughs> 저게 전통국어다. 어 약간 역 같은 거, 뭐? 스페인역 같은 건데, 저 먹어봤다. 먹어봤지, 나도 한국에서 그건 스페인이 아니잖아. 이탈리아 피자는 다르다더니, 이탈리아 피자 스페인에서 먹는 랑 똑같지. 와, 먹자마자 약간 뭔가 쫙 올라가는 느낌 드는 맛이다. 여기, 여기. 50년 넘은 100년 바다에 가는 제일 유명한 집이라는데요? 뭐 없다. 이게 다다 아니면 이런 거? 스티즈케 네. 같은데? 얘는 시나몬 토스트 같고. 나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오히려 로컬 같은 거. 어? 오다. 응. 어. 왼쪽에. 자, 그러면 추로를 하나 하고. 다음에 다음에 커피 뭐먹을지 모르고 난다 프린트스가 있는데 난 들어야 돼. 이유가 들어간 거. 오늘은 밀가루가 있으니까 첫 번째입니다. 초콜렛 콘트로. 치즈케크는 그냥 홈메이드 치즈케이크고와 Yeah, all right. Can I get one uh, chocolate control? Okay. And one french toast. French toast.

Iguac ah, non me la essere felice perché non sia un Non posso essere felice. Non mi può essere ti spumo sulla placa. 되달와 헤라 뭘. 몰라 오이새끼야 비싼 거아또 모르지 먹어보 맛인지 텍스처는 좀... 돈까스 같이 썰고 있네 안녕 같이 와내 것과 고가양배추 같다 초콜라라어 이거 꿀 라떼가 맛있다 진짜. 그걸 이제 얘기한다고? 야, 지금 그래? 얘기하니까 생각난 <목소리도> <거. 목소리도> 에, 에르비엔이네. 에르비엔 솔직히, 스페인 와서 먹은 거괜 제일 맛있어? 진짜로? 어, 그냥 원탑인 것같아 비슷하게 맛있는 것도 아니고, 완전 이거 하나, 어느 정도? 이건 그냥 그렇어 <목소리도> 달고 달고. 달고. 와. 와, 내가 침에또 먹어봐야겠다. 압도적인 것 같다. 이만큼 맛있는 게없어는데 먹으면 먹으면 우와 맛난 식품 하나도. 아, 발톱스서 아, 밟하면서 아, 밟으면서. 아, 밟으면서. 아, 밟으면서. 아, 밟으면서. 아, 아, 밟으면서. 아, 밟 아, 밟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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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밟으면 uno café solo, sí. en uno café con le con leche. Sí, con leche. Sí. ¿Café solo? Café solo. ¿Para? Con leche. Gracias.